자, 여기는 아시아 타임 방송이라는 최첨단 글로벌 방송을 이제 앞 송출을 이제 시험 방송하고 있는데요. 참, 다음 주부터 이제 본 방송을 시작한다고 해요. 그래서 잠시 들렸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는 최첨단 글로벌 방송 아시아 타임 방송 대전 스튜디오입니다. 자, 제가 아는 대표님이 이 방송 위해서 지금까지 또 많은 준비해 오셨는데, 다음 주 이제 본 방송을 앞두고 있다고 해서 잠시 스튜디오에 와서 스튜디오를 소개해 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 자, 카메라도 있고 또 크로마키도 있고 이제 본격적인 지금 벌써 또 시험 방송은 송출되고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또 제 채널에서 이 방송 보실 수 있는 방법도 또 상세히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장원 대표님, 저 좀 한번 찍어주세요. 자, 이대로만 찍어서 저를, 아, 네.
예, 예.
이렇게 와보니까요, 오늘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세련돼 있고, 또 아까 편집실도 보고 하니까 굉장히 좋아졌는데, 언제부터 이제 방송하신다고 생각하고 계세요?
아, 이달 명절 세고, 예, 예, 바로, 예, 개국,
명절, 설날 지나고, 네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여기 on air 이제 스튜디오 이제 조정실인데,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방향판 아주 예쁘게, 또 색깔도 왜 이렇게 예쁜 걸로 하셨어요?
네, 좀 튀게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나운서도 이제 뽑으신 거죠?
예, 다 됐어요. 작가, 예, 작가, 저기, 아나운서, 또, 하여튼, 감독 다 캐스팅이 됐습니다.
여자분하고 남자분 하나하고, 어, 네. 네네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카메라도 지금 뭐, 지금 one, two, 셋, 넷, 한, 풀 카메라 이제 모든, 저기, 포커스를 할 수 있네요.
예, 예, 네네, 예.
네.
그 이제, 라이브 방송도 할 수 있고, 뭐 녹화도 할 수 있고, 저희들이 이제 그 편성에 의하면은, 예, 뉴스 보도, 뭐 르포, 기업 탐방, 또 뭐 복지, 교육, 또 오디션, 예, 또 공익 광고, 또 선거 광고, 예, 이것이 이제 송출이 되면은 동시에 예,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동시에 송출되는 이런 방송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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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그렇군요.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참. 그리고 주로 이제 제가 할 역할은 또 어떤 역할들이 있을까요?
아, 이제 그 아나운서나 리포터들 예, 트레이닝을 좀 시켜주시면 좋겠고, 예, 예.
네네. 네, 이제 리딩 연습하고, 이제 announcing하고, 그다음에 리포터 하는 그런 요령, 스킬, 이런 등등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네.
또, 이 대표님하고는 항상 이런 방송 관계 때문에 이렇게 방송 저희가 만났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또 준비하시느라 얼마나 애쓰셨어요?
아, 뭐 작년 기해년에 말까지 진짜 한번 제가 뭔가 인생에 마지막으로 오늘 많은 많은 사람들한테 또 뭔가 올바른 정민 직피를 좀 전달해주고 또 우리가 그 이 방송 사각지대에서 새로운 걸 좀 발굴해서 국내는 물론 전국은 물론 해외 쪽으로도 우리 동포들에게도 한번 알리고 싶어서 그런 의미로다가 목적을 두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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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물론 이제 정식 방송이 시작되면 우리 이제 대표님하고도 이제 얼굴도 좀 공개하고 오늘은 음성만 이렇게 공개해 주셨는데 그렇게 잘 뵙도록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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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좀 잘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특별히 그 대표님하고 스케줄을 맞추려고 쉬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캘린더도 하나 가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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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참조하시면서 가끔 연락해 주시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최첨단 글로벌 방송, 아시아 타임 방송 일취월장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이제.